자, 그럼 연습 문제 이어서 어, 더 디테일하게 실제 컴퓨터가 데이터 표현하는 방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그냥 n진수 표현법, 이진수, 팔진수, 뭐 십진수, 십육진수 표현법만 알아봤잖아요. 실제 그게 컴퓨터 안에 어떻게 저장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어, 데이터 표현 단위는 비트와 바이트가 있어요. 뭐 익히 다 아시는 부분이죠. 바이트는 보면은 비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비트가 모이면은 일 바이트가 되는 거죠. 비트는 이제 컴퓨터가 나타내는 데이터 최소 단위이고, 어, 비트 하나가 뭐 영이면은 전기 신호가 안 들어오는 거, 일이면은 전기 신호가 들어오는 거. 그렇게 해서 신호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거를 이진수로 쭉 표현하는 거예요. 네, 비트, 바이트 단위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요. 음, 이 문제를 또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는 방금 근데 저희가 어, 좀 어느 정도 해본 부분이라서 뭐 바로 제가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 비트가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는 두 가지다. 그렇죠? 영이랑 일밖에 없죠? 두 가지로만 표현할 수 있는데 이 비트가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의 수는 네 가지다. 왜냐면은 두 자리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지금 영, 영, 일 올리면은 영, 일, 일 더하면은 일, 공, 더하면은 일, 일. 여기서 더하면은 이제 세 자릿수 되잖아요. 그래서 두 자릿수로 표현할 수, 이 비트면은 딱 두 자릿수잖아요. 두 자릿수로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 수는 네 가지다. 사 비트, 일 바이트, 사 바이트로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의 수는 각각 몇 가지인가? 라고 질문을 했잖아요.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음, 우선 일 비트. 일 비트로는 두 가지만 표현할 수 있죠. 영과 일. 뭐 당연한 거죠. 영과 일 두 가지고. 어, 이 비트 네 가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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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네 가지죠. 자, 그 다음 문제는 사 비트. 그 다음 문제는 일 바이트인데 일 바이트면 팔 비트죠. 그 다음 사 바이트인데 사 바이트는 삼십이 비트겠네요.
네, 이걸 지금 저희가 구해야 되잖아요. 음, 봅시다. 네 가지면은 이의 지수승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겠죠? 일 비트면은 이의 일 승 두 가지만 표현할 수 있다. 이 비트면은 이의 이 승 네 가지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사 비트는 이의 사 승이겠죠? 뭐 열여섯 가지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바로 알 수 있겠죠. 직접 손으로 그려봐도 뭐 괜찮긴 해요. 뭐 열여섯 가지인지 아닌지 그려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영영영영, 영영영일, 영영 일영, 영영, 영영일일, 영일영영, 영일영일, 영일일공, 영일일일, 일공공공, 공공일, 일공, 일공. 아, 화이트냉님 안녕하세요. 일, 일일공공, 일일공일. 생각보다 금방 하죠. 일공, 일일일일. 네, 지금 <laughs> 노가다의 현장. 네, 혹시나 이 공식에 대해서 어, 진짜 맞나? 긴가민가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노가다해서 걱정 마세요. 사 비트까지만 노가다 해보, 해서 보여드렸지만 그 밑에 거는 제가 <laughs> 노가다 안 할 거예요. 너무 길기 때문에. 어, 노가다 할 수 없는 수치가 나올 거예요. 깜짝 놀랄 만한 수치가. 아, 이거 지금 열혈 강의 C 프로그래밍 책에 그 윤성호 저자님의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어, 지금 가지고 온 거예요. 그 책에서 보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어, 봅시다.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 또 잘리는구나. 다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네, 열여섯 개죠. 네, 그 책이 프로그래밍 처음 입문할 때도 좋고 C 언어 배우실 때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옛날엔 전부 프로그래밍 이런 식으로 짰을 거예요. 일영일영 해가지고. 노가다의 현장이죠. 네, 그래서 열여섯 개인 게 확인이 됐죠. 그러면 이제 알 수 있잖아요. 아, 이게 몇 비트, 데이터를 표현할 수 있는 비트가 몇 개가 주어지느냐에 따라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의 숫자는, 그 개수는 이의 그 비트 지수승으로 하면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이의 일 승이니까 두 가지, 이의 이 승이니까 네 가지, 이의 사 승이니까 열여섯 가지인 거를 지금 확인하셨죠? 그러면 이건 그냥 이의 팔 승으로 이제 계산하면 되잖아요. 자, 계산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의 팔 승이 얼만지.
음, 공학용 이의 팔 승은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까지. 이의 삼십이 승. <laughs> 굉장히 클 것 같죠? 이의 삼십이 승. 이거 얼마나 클지 혹시 감이 오시나요? 이의 삼십이 승? 엄청나죠? <laughs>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사십이억이네요. 약 사십삼억이네요. 약 사십삼억까지. <laughs> 돈이었으면 좋겠다. 음, 네. 이 정도 돈이면 뭐 평생 먹고 살려나요? 아, 키보드요. 제 거, 어, 덱, 뭐, 해슘 키보드인가? 그건데, 이게 아마 청축일 거예요. 네. 기계식 키보드 쓰고 있어요. 사십삼억까지입니다. 이거를 제가 만약에 노가다로 지금 이거 쭉 이거에서 삼십이 비트 표현하겠다고 했으면은 아마 저 혼자 평생 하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삼십이 비트만 돼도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laughs> 어마어마하죠. 네. 아마 제가 이거 노가다 하고 있었으면 여러분 다 나가셨겠죠. 저 혼자, 네. 불가능하죠. 삼십이 비트만 돼도. 삼십이 비트가 사 바이트였잖아요. 여러분 integer가, 여러분이, 어, integer 변수 선언하면 변수 하나에 사 바이트가 할당이 되잖아요. 삼십이 비트가 할당이 되는 거죠. 그러면 integer로는 뭐 표현할 수 있는 그 숫자의 개수가 뭐 이만큼이나 되는 거죠. 엄청나죠, 생각보다. 네, 그래서 삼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진수를 십진수로 바꾸는 거 아까 저희가 했잖아요. 우선 문제를 다 적어볼게요. 영영영 일공공공일 이거랑 일공일공공공일공 이거랑 하나 둘 셋 넷 공 일 일 일 네, 이건데 어, 이걸 십진수로 바꾸는 방법 아까 본 것처럼 여기가 이의 영승, 이의 영승은 하나가 있죠. 이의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이의 사 승이 하나 있고 이의 영승이 하나 있어요. 변환하면은 이의 사 승은 십육이죠. 이의 영승은 일이죠. 그래서 결국 답은 십칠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십칠이죠. 요거는 좀 계산할 게 많겠네요. 음, 이의 일, 이의 일 승, 이의 일 승이 하나가 있고요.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이의 오 승이 하나 있네요. 이의 칠 승이죠. 이의 칠 승이 있고, 이거를 바꾸면은 이의 일 승은 이고 이의 오 승은 얼마죠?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삼십이. 어, 이화님이 빨리 구하셨네요. 육십사, 백이십팔인가요? 더하면은 하, 암산 <laughs> 백육십이, 백육십이인가요? 맞는지 한번 계산기로 한번 살펴볼게요. 백육십이, 아, 공학용 말고 프로그래머용 백육십이 하면은 바이너리가 지금 밑에 나오죠. 일공일공, 공공일공, 일공일공, 공공일공. 음, 백육십이가 맞는 것 같은데요. 일공, 공공일공. 네네. 백육십이인 것 같고, 십칠도 한번 해볼게요. 십칠 하면은 공공공일, 공공공일. 네, 얘는 십칠이 맞는 것 같고요. 요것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아, 벌써 <laughs> 계산하셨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좀 계산량이 많겠는데요. 여기가 이의 일 승, 영 승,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육 승, 칠 승, 이의 칠 승부터 이의 칠 승 더하기 이의 육 승 더하기 이의 오 승 더하기 이의 사 승 더하기 이의 삼 승 더하기 이의 이 승 이의 일 승 더하기 이의 영 승 인데 하나가 없잖아요. 영, 일, 이, 삼 승이 없죠. 얘 빼버리고 계산을 해보면 알겠죠. 어, 계산기로 하고 싶은 욕구가 마구 들고 있는데 음, 해봅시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영, 일, 이, 삼 승 하나 빠지고, 네, 이거가 일이죠. 그 다음에가 이, 그 다음에가 사, 일, 이, 사. 그 다음 삼 승이 팔인데 그건 없고, 그 다음 사 승이 십육이네요. 십육이고 오 승이 삼십이, 그리고 육 승이 육십사죠. 그 다음에 칠 승이 백이십팔. 네, 이걸 이제 다 더하면 되잖아요. <laughs> 더하는 거는 계산기로 할게요. 어, 백이십팔 더하기 육십사 더하기, 아, 계산기도 안 보이네. 육십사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더하기 일은 이백사십칠이네요. 네, 요렇게 구해졌죠. 이백사십칠. 여기에 실제 바이너리 적힌 거 보면은 일일일일 공일일일 돼 있죠. 여기도 문제가 일일일일 공일일일이죠. 그래서 십 진수로 이백사십칠. 네, 팔 진수로 삼백육십칠, 십육 진수로 에프 칠이네요. <laughs> 네네. 뭐 계산이, 계산 풀다 보면 조금씩 뭐, 네, 틀릴 수도 있죠. 이 푸는 방식을 아는 게 중요한 거죠. 그 계산은 뭐 계속 하다 보면 이제 훈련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뭐 여기서 한 가지, 어, 특이점을 좀 살펴드리자면은, 요거 딱 사 비트 단위, 사 비트 단위로 끊어서 보면은 일일일일은 십육 진수로 F거든요. 요게 F, 그리고 요게 칠. 그래서 에프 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십육 진수로 에프 칠. 그래서 네 개 단위로 잘라가지고 십육 진수 딱 한 자리로 표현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진수 네 개 단위 잘라서, 어, 십육 진수 한 자리씩으로 하니까 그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 길이가 십육 진수로 변환하는 순간 사분의 일로 줄어들죠. 그래서 더 짧게 함축해서 볼 수 있고 가독성도 좋아서 십육 진수로 보통 이 진수를 십육 진수로 변환해서 많이 표기를 해요. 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어, 문제 삼 번, 사 번 다 풀어봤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요, 요 챕터까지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정수와 실수 표현 방식이거든요. 요 부분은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우선 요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코딩을, 어, 하지는 않고 설명만 드릴게요. 코드 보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integer로 어, a라는 변수를 선언했잖아요. 선언했는데 값을 여러분 이렇게 넣어 보신 적 있으세요? 영 엑스 에이 칠 뭐 이렇게 <laughs> 넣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리고 b 선언해서 영 엑스 사십삼 이렇게 넣었죠. 이렇게 값을, 어, 표현하는 값 앞에 영 엑스를 넣으면은 이게 컴퓨터는 십육 진수 값이구나 하고 이해를 해요. 아, 이걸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잠깐만요. 비주얼 스튜디오 금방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값을 아무래도 실제로 프린트 해봐야 좀 이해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 따옴표가 좀 달라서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이 코드 보면서 설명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코드를 보시면은 int로 a라는 변수를 선언했는데 영 엑스 에이 칠 뭐 이렇게 넣었잖아요. b는 영 엑스 사십삼, c는 영삼이라고 넣었어요. 이 그냥 삼십이면 삼십이지 앞에 굳이 영을 넣을 필요가 없는데 넣었죠. d는 영이사, 그냥 이십사 하면 되는데 왜 앞에 영을 넣었지? 근데 이게 지금 십육 진수 표현법을 쓰고 있는 거고요. 얘도 십육 진수, 얘는 팔 진수예요.
십육 진수는 어, 영 엑스로 시작해요. 영 엑스로 시작. 그래서 십육 진수고요. 는 영으로 시작하면 팔 진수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굳이 필요 없는 영을 넣어버리면은 팔 진수로 인식해서 값이 네, 우리가 생각한 거랑 다른 걸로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하면은 십육 진수의 A, 영 엑스 에이 칠이었죠. 십육 진수 에이 칠을 프린트하는데 퍼센트 디로 출력을 했잖아요. 퍼센트 디는 이제 decimal 약자니까 십 진수로 출력하는 거예요. 십육 진수로 입력하고 십 진수 출력하니까 백육십칠이 나왔어요. 백육십칠이 맞는지 한번 볼까요? 백육십칠을 하면은 보시면은 십 진수 백육십칠은 십육 진수 에이 칠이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영 엑스 에이 칠로 넣는 순간 십 진수로 출력하면은 백육십칠이 출력이 돼요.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계산기도 다 나오죠. 백육십칠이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십육 진수 영 엑스 사십삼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십 진수로 육십칠이 출력돼요. 맞는지 한번 볼게요. 사십삼. 아, 사십삼이 아니죠. 육십칠을 넣어야죠. 육십칠. 네, 십 진수 육십칠을 넣으면은 십육 진수 사십삼이죠. 영 엑스 사십삼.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팔 진수 같은 경우는 영삼이를 넣었더니 이십육이 출력됐죠. 십 진수로. 이십육을 한번 봅시다. 이십육 보면은 팔 진수 삼십이죠. 삼십이. 영삼이로 이렇게, 어, 팔 진수로 입력을 했는데 십 진수 출력하니까 이십육이 나왔고, 마찬가지로 영이사도 팔 진수인데 십 진수 이십으로 출력되고, 그래서 A에서 B를 뺐어요. A가 백육십칠이고 B가 육십칠이잖아요. 빼니까 백 나오고, C랑 D 더하면은 이십육이랑 이십 더하니까 사십육 나오고, 네, 이렇게 저희가, 어, 입력은 뭐 여러분이 십육 진수로 넣건 팔 진수로 넣건 아니면 평소처럼 십 진수로 넣건 다양한 방식으로 넣어도 상관없는데, 내부적으로 컴퓨터는 다 이진수로 변환해서 저장할 거거든요.
이렇게 뭘로 넣어도 얘는 컴퓨터는 이진수로 변환해서 저장할 거예요. 그래서 저장은 다 어차피 이진수로 되는 거고, 출력할 때 여러분이 보고 싶은 포맷을 지정하시면은 지정하신 포맷으로 다시 변환해서 출력해 주는 거예요. 십진수로 보겠다 했기 때문에 지금 실행하면은 얘가 백육십칠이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아, 십육 진수로 보겠다 하고 퍼센트 엑스로 바꾸잖아요. 그러면은 십육 진수로도 출력해줘요. 에이 칠로 지금 출력됐죠. 그래서 십육 진수로 출력할 수도 있고, 이것도 팔 진수로 출력하겠다면은 퍼센트 오 쓰시면은, 자, C를 팔 진수로 그대로 출력해 볼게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보시면은 팔 진수로 삼십이 그대로 출력이 됐죠. 그래서 어차피 내부적으로 저장은 이진수로 다 되는 거고, 출력할 때 포맷은 여러분이 정해주는 걸로 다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입력할 때도 뭐 어떤 진수, 뭐 십육 진수, 팔 진수, 이 진수 뭐 뭘 넣으셔도 상관없고, 출력하실 때도 뭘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내부적으로는 항상 이진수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아시면 되겠죠. 네, 결과적으로는 이진수로 저장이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어, 어떻게 저장되는지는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로 어, 데이터 표현 방식 잠깐 설명하고 한 오 분 정도 쉬었다가 바로 이제 실제 소수점이 들어가는 실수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음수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거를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